이 사람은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망하였고 예레미야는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예레미야야, 나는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너를 선지자로 세웠노라. 예레미야가 대답했어요. 아닙니다. 저는 아직 아이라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거기로 가거라. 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담대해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이곳은 예루살렘 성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좀 잘 되고 복을 많이 받게 해주세요. 비가 내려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자녀를 많이 많이 낳게 해주세요.
이때 예루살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이 모습을 본 예레미야는 가슴이 무너졌어요. 예루살렘 성이 우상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에요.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이것 보세요. 이것은 사람이 나무를 깎아 만든 목상에 불과합니다. 이 우상은 말을 한마디 할 수도 없고 걸어 다닐 수도 없습니다. 이건 살아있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 눈물을 흘리며 외쳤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백성들이요. 그러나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외면하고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이곳은 예루살렘 왕궁이에요. 여호야김 왕이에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왕에게 전하기 위해 갔어요. 왕이시여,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십시오. 그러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하지만 돌이키지 않으면 바벨론에게 망할 것입니다. 그러자 제사장이 예레미야를 붙잡으며 말했어요. 어찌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라가 망한다고 할 수 있느냐? 너를 죽일 것이다. 서기관이 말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했으니 죽일 수 없소. 당장 여기서 나가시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죽음에서 지키셨어요. 왕에게 말한 뒤 예레미야는 다시 백성들을 찾아갔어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 나의 백성들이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그렇지 않으면 바벨론에 망할 것입니다. 뭐야? 우리가 망한다고? 바벨론에? 아우, 말도 안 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을 섬길 것입니다. 뭐야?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을 섬겨? 당신 제정신이야? 어디서 그런 말을 하고 있어? 내가 말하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 견딜 수 없이 답답하여 말하지 않을 수 없어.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에휴, 이 사람 안 되겠어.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 하나냐예요. 하나냐가 예레미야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게 칠십 년이 아니라 이 년이라고 하셨다. 이 사람을 당장 옥에 가둡시다. 아유, 듣기 싫은 말만 하는 예레미야. 선, 거짓 선지자 하나냐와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때리고 붙잡아 옥에 가두었어요. 여호야김 왕이 죽고 그 뒤를 이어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어요. 시드기야 왕은 옥에 갇힌 예레미야를 불렀어요. 예레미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말씀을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모두 말하시오. 왕이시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외쳤을 때 돌이켰어야 했는데 이제는 너무 늦었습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십시오. 그러면 왕은 살 것입니다. 그러나 항복하지 않으면 왕은 사로잡혀 끌려가고 이 예루살렘 성과 궁전들도 모두 불에 타 무너질 것입니다. 왕이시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소서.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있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온 백성들과 왕에게 전했지만 아무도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어요. 결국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어요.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모든 성을 무너뜨리고 사람들을 붙잡아갔어요. 시드기야 왕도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뿐만 아니라 성전의 모든 보물들과 그릇들도 바벨론으로 가져갔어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잠시 피규어를 좀 같이 정리해 주세요. 어, <laughs> 제가 도움을 좀 요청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원래 묵상하는 시간을 길게 그냥 통으로 드렸었는데, 원래 이제 큰 나무 센싱하는 그 묵상의 순서가 있기는 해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상상하고, 그리고 그 장면 속에 들어가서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말씀을 듣는 시간이 사실은 이렇게 순서별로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순서별로 진행을 해보고자 제가 도움을 좀 청했습니다. 잠깐 같이 요거 좀 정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리다고 말하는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손에 입을 대시고 말을 넣어주시고 예레미야를 함께한다고 하시는 그 장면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예레미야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보셨으면 합니다. 잠깐 이 장면, 아까 전에 그 이야기 속으로 잠깐 눈을 감고 들어가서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선 예레미야가 돼보시길 바랍니다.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백성들을 바라보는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서보십시오. 그리고 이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도 한번 서보십시오. 눈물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치는 그 장면 속 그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곳에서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잠시 또 눈 감고 묵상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외면받고 옥에 갇히는 예레미야. 사람들은 듣기 싫은 말을 하는 예레미야라면서 예레미야를 때리고, 때리고 옥에 가둡니다. 이 옥에 갇힌 예레미야가 되어서 감옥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보시고 백성들을 향한 예레미야의 마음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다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모든 성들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왕도 사로잡힌 그곳에 서보십시오. 울부짖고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고통의 현장 옆에 여러분 한번 같이 서보시길 바랍니다. 눈을 감고 마지막 장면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상상이 잘 되시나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려울 수 있는데 우선 제가 네 가지 장면을 집어서 같이 그 안에 들어가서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네 장면 중에서 지금 내가 가장 와닿는 부분이, 와닿는 장면이 있다면 그곳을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예레미를 부르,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그 장면, 혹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장면, 옥에 갇힌, 그리고 참혹하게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 장면, 그 네 가지 중에서 지금 상상했던 그 장면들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그곳으로 다시 깊게 들어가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와 연결하여 나의 삶과 연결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삼 분 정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상이 다 되신 분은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말씀을 작은 소리로 소리를 작게 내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하나님께 작은 소리로 소리를 내어서 기도로 지금의 마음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마치셨으면 이제는 짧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듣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멘. 어떻게 긴 묵상 시간을 잘 가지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옆에 딱 마주보고 계신 분도 좋고 앞뒤로 하셔도 좋고 두 분이서 마주보고 오늘 어떤 장면에서 묵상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특별한 음성이 있었는지, 혹은 어떤 마음이 들었었는지 그것들을 옆에 있는 분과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고 한두 분 정도 앞, 좀 얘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목사님 어, 축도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지금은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짝을 지어주세요. 네, 짝을 지어주세요. <laughs> 안 되면 앞뒤로 지어주셔도 되고 혼자 두지 마시고 짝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혼자 계신 분이 없게, 네, 셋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잠깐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